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특이한 아주 특별한 현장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현장이냐면은 왜 수입차들이 겨울과 여름에 무상점검 캠페인을 한 번씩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warranty 기간이 끝나고 하면은 무상점검 캠페인 아니면은 솔직히 일반적으로 점검을 받으러 센터에 들어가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특히나 우리같이 연식이 있는 차를 타는 사람들은 센터를 들어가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꼭 무상점검 캠페인을 이용을 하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가 볼 곳이 1년 365일 BMW E바디, 그러니까 F바디 나오기 전 E바디 모델들만 무상점검을 해주겠다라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그 자리에 찾아가 보려고 해요. 저도 지금 현재 Z3 E바디 모델이잖아요. E바디 모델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도대체 어떤 작업을 어떻게 무상점검을 하겠다는 건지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궁금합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무상점검을 할까요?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자, 저는 지금 수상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도착했어요. 들어오자마자 벌써 239 모델도 있고요. 246 모델이 두 대나 있는데 한 대는 오, 컨버 모델이 있고요. 야,
쪽에 보면은 그 방열판 쪽에 막 떨어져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뭐냐면은 실린더 헤드가 있고 헤드 커버가 덮어져 있는 건데 이거는 커버가 깨졌다는 말이에요.
네, 네, 네,
아니 두 분 같은 회원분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회원분이신데 어떻게 굉장히 전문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는데 혹시 메카닉이세요?
아, 전직 메카닉입니다.
아, 전직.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고 계시는 거구나.
어쩌다 보니 그렇게.
아, 사시는 곳은 어디예요?
충남 예산입니다.
그럼 충남 예산에서 지금 이 차 봐주러 올라오신 거예요?
네, 여기는 거의 사실상 파주죠.
<laughs> 그럼 충남에서 지금 파주까지 회원분 차 봐주시러 올라오신 거예요?
<laughs> 네네네. 네.
와, 대단하십니다. 대단해. 이 차 차주분 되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차가 너무 예쁩니다. 지금 여기는 어떤 계기로 오늘 방문하신 거예요?
저희 카페에서 회원분들 이제 도움 주시는 분들이 이제 저 차 점검해 주신다고 하셔서 그래서 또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오늘 같은 캠페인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카페에서 앞으로 계속 진행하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카페 내에서?
네, 네,
아, 너무 좋은 일이네요. 되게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아까 이제 인터뷰 하기 전에 계기판 주행거리를 한번 봤는데 주행거리가 30만 되더라고요.
네, 네, 30만 이제 좀 넘었습니다. <laughs>
예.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반인들이 이렇게 좀 연식이 있는 차를 구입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30만 킬로나 뛴 차량을 어떤 구입한 계기가 있을까요?
예. 키로수보다는 이제 쿠페 body인 거 하나만 보고 가져오게 됐습니다. <laughs> 일단 쿠페가 워낙 이제 귀하고 흔치 않다 보니까 앞으로 더 잘 아껴주고 하다가 이제 엔진은 보내줄 때가 되면은 보내주고.
네. 밑도 끝도 없이 쿠페 바디가 나오니까 가지고 오셨구나.
맞습니다.
아, 그 마음 저도 이해가 갑니다.
<laughs>
근데 진짜 30만 킬로를 주행한 차치고는 정말 너무 깨끗하네요.
아,
관리도 잘 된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멀리서 오셨는데 제가 또 뭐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laughs>
<laughs> BMW E바디의 실키식스 모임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E바디의 어떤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비용 대비 만족도가 가장 큰 차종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비용 대비 만족도라는 게 올드카 유행을 타서 가격이 요즘 말로 떡상한 뭐 W124라든지 230, 236이라든지 뭐 그런 차들보다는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부품들도 확보가 굉장히 쉽다는 점, 그런 점을 들어서 접근하기 쉬운, 네, 가성비가 뛰어난.
접근하기 쉬운 수입차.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타이 로드 붙인 찢어진 거는, 아, 이쪽도 그러네.
이거 부츠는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먼지가 계속 들어가고 수분이 들어가면 기어가 망가져요. 네. 모든 게 편안해져. 내가 집을 살 필요도 없고 편안하고 뭐 이런 걸 걱정할 필요도 없고.
오늘 차 몇 대째 봐주시는 거예요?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인 것 같습니다.
이 차까지 4대?
재밌어요. <laughs> 아우, 너무 깨끗해.
깨끗한데 차? 아, 이 후크 다 들어가네.
행복하다. <laughs> 다 변태야. 이걸 보고 행복하면 잘못된 거 아닙니까? <laughs>
이 정도 뭐 기본 정비니까 차 잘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laughs>
이 차 중고 구매하신 거예요?
네네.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그저께예요.
아, 그저께요? <laughs> 어디서 구입하신 거예요?
창원이요.
경남 창원 매매 사이트 보고 하신 거예요?
네네. 네, 위탁 차량이었습니다.
기분 좋으시겠어요 지금?
네. <laughs>
오늘 올라간 차 중에서 제일 지금 평가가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오늘 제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회원분들 좀 잠깐 만나봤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지금 이바디를 타는 모든 분들이 가장 우려하고 있었던 부분들, 또 저도 겪었던 부분들, 뭐 정비든 다이든 아니면 실험이든 이바디를 염두하고 있거나 아니면 새로 영입을 했거나 기존에 타고 계시던 회원님들이 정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 차에 대해서 알고 진행하는 거와 모르고 진행하는 것은 되게 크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는 전문 메카닉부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바디를 경험하시는 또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카페를 통해서 정말 이 차에 대한 어떤 좋은 점과 또 수정해야 될 부분들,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자 이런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와 계시는 뭐 분들은 다 회원분들이신 거죠?
네, 우선은 회원 주축으로 스태프들을 구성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정비를 해드리거나 메카닉적인 어떤 하이 퀄리티의 어떤 얘기까지는 힘들겠지만 기존의 오너들이 경험했던 것들을 신규 회원들이 같이 공유하면서 배우고 정비를 하면서 중복 투자라든가 아니면 어려움을 겪지 않게끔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떤 특정 차량, 어떤 모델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바디를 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키식스 클럽에 가입이 가능한 건가요?
아무래도 E-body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같은 그 라인 구성과 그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모든 차종은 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레트로 열풍이 불어가지고 E-body뿐만 아니라 벤츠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지금 또 시세도 올라가고 있고 관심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BMW E-body를 사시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라면은 어떤 용기를 주실 수 있는 어떤 그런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모든 자동차 동호회가 그렇듯이 실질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정보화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오픈되어 있지만, 사실상 오너가 된 이후에 이 차를 어디에다가 맡겨야 되는지, 어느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가장 큰 E-body라든가 아니면 이런 영타이머를 구매하시는 오너들의 고민일 것 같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동호회라든가 이런 활동을 뛰어넘어서 영타이머를 타는 사람들의 그런 문화를 만들어 주는 게 가장 저희 쪽이 지향하는 부분이고, 또 회원들이 그동안 또 도움 받았던 회원들, 도움을 주었던 회원들이 새로운 그 오너들에게 충분히 같이 운영할 수 있는 차라는 거를 알려주는 것도 영타이머를 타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문화의 혁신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캠페인을 기획하신 거군요.
네, 저도 처음에 E-body를 만났을 때 상당히 고민됐던 부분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E-body를 타는 모든 선배님들이 용기를 이렇게 많이 주셨었어요. 저도 이제 후배들을 만나다 보니까 E-body에 대해서 같이 충분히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온라인의 한계성을 뛰어넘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아, 그러면 매월 두 차례 정도 어떤 스태프들에 의해서 기초적인 정비긴 하지만 이런 자리를 만들면 좋을 것 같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계속 이 캠페인은 지속이 되는 건가요?
E-body 수요가 요 근래 많이 늘고 있어요. 이제 접하시는 분들이 저희 꼭 카페가 아니더라도 E-body를 운영했던 오너들이나 선배들한테 이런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자리를 꾸준하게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아, 너무 멋진 기획이십니다. 진짜 저는 자동차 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 자, 이런 획기적인 기획은 진짜 처음 만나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렇게 무상점검 캠페인이라고는 하는데 스캔도 찍을 수 있고 차량도 이렇게 다 살펴주시고 이런 것들까진 건가요?
네.
아니면은
우선은 좀 파트를 한 6개 정도로 쪼갰는데요. 차주하고 같이 진단기 진단부터 또 메인터넌스 쪽에 그 노화된 부품들에 대해서 확인하는 부분, 리프트를 사용해서 하체에 대한 결함, 오너하고 같이 드라이빙하면서 오너가 그동안 불편하게 느꼈거나 아니면 앞으로 잡아가야 될 플랜들, 그리고 최종적으로 스태프들 회의를 해서 부품 구매부터 어느 정비소나 어느 센터, 어느 메카닉한테 맡겨야 되는지 이런 플랜을 좀 짜줄 계획이 있습니다.
저도 올드카를 리뷰하고 있지만 이렇게 좋은 기획이 있다라는 거, BMW E-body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행운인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오늘 너무너무 좋은 자리에 이렇게 제가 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올드카들이 좀 부흥이 돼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앞으로도 그럼 계속해서 어떤 이런 좋은 캠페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나르는 게 제일 고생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특집으로 한번 찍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제가 오늘 갔다 온 곳은 너무나 화기애애하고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요. 코로나 때문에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회원들을 만나진 못했지만 이렇게 한 대씩 한 대씩 나름 예약을 잡아서 이렇게 차가 들어와서 방역 수칙도 잘 준수해가면서 이렇게 서로 회원들끼리 친목도 도모하고 서로의 차량의 문제점들을 이렇게 보완해 나가는 걸 보면서 참 이렇게 자동차 문화가 잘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주 깊이 했습니다. 다만 오늘 좀 BMW E 바디를 중심으로 하는 모임이다 보니까 약간 좀 다른 차량들도 이런 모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깊이 해봤습니다. BMW E 바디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좋겠어요. 저도 E 바디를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 당장 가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재미난 모임이 많네.
이게 지금 시트 히터에다가 이 전원을 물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걸 움직일 때 under voltage가 뜰 거예요.
혹시 이건 스캔인가요?
그렇습니다.
이야, 오늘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스캔까지 다 찍어주시고. 이야, 진짜 진단을 해주시는구나.
네. 연식이 아무리 오래됐어도 기계보다는 가전제품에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컴퓨터로 일단 기초적인 진단이 들어가고 그 뒤에 이어서 이제 육안 점검과 실제 기능 점검 이렇게 들어가줘야 진단이 어느 정도는 제대로 되니까요.
가볍게 이렇게 육안으로만 봐주시는 건 줄 알았더니, 야, 이렇게 전문 장비까지 다 가지고 다니시면서, 아, 멋진 카페네요. 실키식스.
최고입니다.
<laughs>